구로구에서 코로나19 극복을 기원하는 측백나무 제례 행사가 열렸습니다. 구로구 소상공인연합회가 제5회 소상공인의 날 주간행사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구로구에서 도심 속 벽화 그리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구로구에서 2021년도 구로구 문화공간 정기대관을 진행합니다. 구로구에서 온라인 구로문화원을 시범 운영합니다. 안녕하세요. GBS 뉴스 매거진입니다. 가을 추수기 무렵 제를 올리면 우환을 막아준다는 고목 측백나무. 코로나19로 힘든 요즘 주민들의 근심을 덜어주고자 올해도 정성 가득한 자리가 마련됐는데요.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코로나19 극복을 기원하는 측백나무 제례 행사가 가리봉동 정자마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측백나무 제례는 2002년 가리봉동 주민들의 노력으로 부활한 뒤 전통문화 계승과 이웃 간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자 매년 지내왔는데요. 올해는 방역을 위해 최소한의 인원이 모여 코로나19의 종식과 주민들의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다 해도 한 10그루도 안 되는 그런 나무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리봉동에 이렇게 귀한 측백나무가 있는데 이 측백나무가 우리 가리봉동을 잘 지켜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이렇게 행사 준비해 주셔서 또 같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제례는 전통 방식에 따라 제례상을 준비하고 강신, 축문낭독, 재배, 음복, 소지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진행 절차를 영상과 책자로 기록해 우리나라 고유의 제례 문화를 소개하는 자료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주민들의 정성과 오랜 시간 지켜온 믿음이 코로나19로 지친 이들에게 희망으로 전해지길 바랍니다. 코로나19 경제 한파에 어느 때보다 추운 가을을 보내고 있는 소상공인들. 지역 경제의 뿌리인 이들이 휘청이지 않도록 그동안의 노고를 격려하는 소상공인의 날 선포식이 열렸는데요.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로구 소상공인연합회가 제5회 소상공인의 날 주간행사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소상공인의 날은 소상공인의 사회 경제적 지위 향상 및 지역 주민과의 관계 증진 등을 위해 정한 법정 기념일인데요. 올해는 코로나19를 극복하기 위해 애써온 이들과 다 함께 상생 화합하는 한마당을 이루고자 진행됐습니다. 더불어 자리에서는 법률, 세무 등에 대한 무료 상담 부스를 운영하며 함께 소통하고 어울리는 시간도 이어졌습니다. 구로구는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다각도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소상공인을 위한 탄탄한 기반을 마련해 더불어 행복한 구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로구에서 복권위원회 행복공간 봉사단과 함께하는 도심 속 벽화 그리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낙후된 지역에 벽화를 그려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주민들의 정서 함양에 도움을 주고자 진행됐는데요. 이성구청장과 홍보대사 한희, 봉사단원 등 다양한 이들의 손길이 더해져 구로역 인근 철길 주거지 70여 미터 구간의 화사한 벽화가 완성됐습니다. 어두웠던 공간을 환하게 밝혀주는 벽화처럼 주민들의 일상에도 밝은 에너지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구로구에서 2021년도 구로구 문화공간 정기대관을 진행합니다. 구로구는 주민들이 일상 속에서 다양한 공연과 문화행사를 접할 수 있도록 구로아트밸리 예술극장, 오류아트홀 등 다채로운 문화공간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대관 신청 기간은 11월 30일까지로 구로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가능 일정을 확인하고 접수하시면 됩니다. 구로의 문화공간에서 특별한 경험과 추억을 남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GBS 구민 리포터가 전하는 구로의 뉴스를 만나보겠는데요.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구민 리포터 추세영입니다. 구로구에서 온라인 구로문화원을 시범 운영합니다. 이번 교육은 구민들이 슬기로운 집콕 생활을 돕고자 마련됐는데요. 구로 구민이라면 누구나 바른글씨, 장고, 여행 영어 등 다양한 문화예술 강좌를 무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시범 운영 기간은 27일까지로 강좌별 일정에 따라 구로 지페스티벌 유튜브에 접속해 시청하면 되는데요. 쌀쌀한 가을, 집에서 편하게 볼 수 있는 온라인 문화원을 통해 다채로운 문화교육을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만 3세 아동 전수조사 실시 안내입니다. 이번 조사는 유치원, 어린이집 재원이 확인된 아동을 제외한 가정 내 양육 중인 만 3세 아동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2020년 12월까지 동주민센터에서 아동의 소재 확인 및 양육 관련 서비스 연계 등을 위해 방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소재 파악이 안 될 시 경찰 동행조사가 이뤄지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어르신 청소년과 860-2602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동네 독서 동아리방 사전 예약 신청 안내입니다. 우리 동네 독서 동아리방은 독서 동아리 활성화를 위해 오류 1동과 2동에 새롭게 문을 열었는데요. 관내 독서 동아리 및 지역 주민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을 원하는 분들은 구로구청 문화관광과로 전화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문화관광과 860-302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 건강UP 랜선 쿠킹 클래스 안내입니다. 만 3세에서 5세 자녀를 둔 가족을 대상으로 고구마를 활용해 자녀 편식을 예방하는 다양한 요리법을 배울 수 있는데요. 교육은 12월 18일 줌을 활용한 비대면 화상회의로 진행되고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참가를 원하는 분들은 11월 23일부터 27일까지 주벨리 보건지소로 전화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주벨리 보건지소 860-8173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Sometimes I feel like I done lost it, and I don't even really know the cost yet. But every time fear is on my mind, you remind my soul that I'm free. I know I can't go on my own. You came so I wouldn't have to go it alone. You took the long road so you could show me home. Found love better than I've ever known. So now I know that I can say you are exalted above everything on the earth that I've seen. 'Cause I know that my dreams come alive in the love that you promised to me. I'll keep singing your praise and you know I believe. Even when I'm down in the darkness, you call my name out loud. Used to think I had to do it on my own, but I'm never alone now. Even when I'm down in the darkness, you call my name out loud. Used to think I had to do it on my own, but I'm never alone now. I'm never alone now.
취업 뉴스를 끝으로 GBS 뉴스매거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